가자 이노스케! 보여주는 거야. 대시. 자, 일단은 시노부를 깔아서 때려주고요. 이노스케가 콤보를 제가 준비를 해왔거든요. 아, 준비한 콤보 실패. <laughs> 너무 아쉽고 괜찮아. 준비한 콤보 한 대 맞추겠다는 마인드. 세모 특수기 때려주고 여기서 강공 평타 한 대 저돌맹진. 약간 늦긴 했는데 요게 좀 세더라고요. 좋아요. 잡기까지 내려 찍어. 좋아요. 이노스케 플레이는 제가 안 올린 것 같아가지고 자, 이번에 촬영을 하게 됐고요. 시노부 깔면서 들어가. 오, 이 타이밍을 노렸나? 대단한데? 기연만상 염호 안 쓰니? 어, 살짝 너 귀린이 냄새가 나는 친구네. <laughs> 아니, 아니 지금 뭐 패드 고장났어? 왜 이래 이거? 상태가 너무 <laughs> 안 좋은 거 아니냐고. 요런 콤보! 아, 좋아요. 다시 시노부 깔아놓고 오케이, 바꿨죠? 우리 귀린이 친구 혼 좀 나볼까? 아, 잠깐만, 형 형 형 형 형 형 형 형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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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가 너무 아파요. 파크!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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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귀린이라고 무시했다가 어, 어 하지만 요거는 이겼다고 봐야죠. 때리고 강공 평타 저돌맹진. 와, 개좋아. 이 데미지가 쏠쏠합니다. 좋아요. 첫 판은 근데 이렇게 가벼운 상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가자, 대시. 시노부 깔고 바꿔쳐야지, 바꿔쳐야지. 안 바꿔치면 콤보 들어갑니다. 강공 찍고 저돌맹진. 아하, 오케이. 마지막 빅 데미지는 안 입겠단 마인드. 그렇다면 가드를 부셔야겠어. 가드 부셔주고 하나, 아, 둘. 여기서 평타 두 대 때리고 오이. 좋아요. 삼 게이지기 때문에 죽나요? 아, 근데 렌고쿠 방어력을 생각하면 안 죽을 수도 있고. 가자. 게리사크! 방금 동그라미 누르는 거 봤어? 서포터는 일 게이지로 바꿔쳐주지 않는다고. 죽어! 아, 아 죽어! 아, 아, 아 죽어! 아, 포기했군. <laughs> 자, 요렇게 일단 일 승 좋습니다. 자, 두 번째 판 가보도록 하죠. 일단은 저거 불탄지로네요. 일러스트가. 따라잡아. 따라잡는 척 옆으로 갔다가 시노부 깔고 갑니다. 강공, 평타, 저돌맹진. 너무 아프고 패링. 아, 아 약간 늦었어. 저러고 이제 가불기 쓰겠지? 느낌이 오는데? 어, 안 쓰네? 시노부 따라가!
형님! 오, 춤춘다 춤춘다. 히노카미 댄스. 오! 설마 오이 쓸라나? 안 쓰겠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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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Thank you!
準備は整ってますよ。
One, two.
このままどこまでも続けてください。
요렇게 매우 아프죠? 자, 시노부 깔아두고요. 그렇지, 막타! 시노부가 다 했다. 우리 불지로 형님, 요거 맞으세요. 딱 맞았으면 잡기. 오, 들어가서 잡기. 개짧아! 이노스켄 잡기 쓰는 거 아니다 진짜. 패턴 거나? 여기까지.
私の準備は整ってますよ。
요거 맞아줘. 어우 형님, 개방할게요.
させてください。
가만히 있을 거지. 괜찮아. 안 맞고 여기서 난사해버리고 다시 들어올 것 같은데 난사해버리고 시노부 깔고. 좋아요. Good. 방금 저 사람 패링 누른 것 같은데? 그렇지! 패링 눌렀지! 그러면 아픈 콤보. 좋았어. 슉슉. 대시 들어갑니다. 들어가면서 시노부 뒤에 있죠? 오! <laughs> 저, 저걸 섬광베기로 피할 줄이야. 불지로는 가드 깨기 패턴이 좋은데 이 사람은 안 쓰네요. 감사합니다. 아, 파워 크래쉬 깔아놨어요. 일단 눕혀. 눕히고 다시 시노부 깔고 멱살 잡아요. 좋아요. 평타 한방. 그렇지. 툭! One and two 하고 파크 때리고 one, two, three, 오이. 완벽. 키리사크! 자, 깔끔하게 이 승 해버렸습니다. 좋아요. 자, 일단 매칭이 잡히긴 했는데 이분 닉네임을 보여드릴 수가 없는 정말 성적인 닉네임이라 <laughs> 안 쓰도록 하겠습니다. 닉네임은. 그렇지. 가자, 강공! 저돌맹진까지. 요거 다음에 근데 이 콤보가 세긴 센데 좀 후상황이 안 좋긴 하네요. 아껴서 써야 되나? <clears throat> 맞아줘. 아, 이거 타이밍을 잘 모르겠어. 그게 아쉽다. 저돌맹진 들어오면 이제 패링해야지. 탱! 저돌맹진! 오케이! 좋았어.
들어간다. 시노부 깔고 들어간다. 아, 네즈코! 막았어. 들어가요. 평타 뿌리면서 오, 기회! 한번 뚫고 상황이 안 좋아. 평타 맞을지도 몰라. 나이스. 네즈코. 아, 가드를 못 눌렀네? 가드 누르면 안 맞는 타이밍인데. 시노부장 구해줘! 오! 들어가. 안 돼! 땅땅. 오! 오, 느낌 있는데? 제니츠? 이분? 닉네임이 느낌이 없어서 그렇지? <laughs> 느낌이 있는데? 멋있게 한다. 이런 사람한테는 저도 기분이 좋을 것 같다. 닉네임만 빼고. 이러면 사람들이 닉네임이 궁금하겠지만 적진 않겠습니다. <laughs> 어우, 아파요. 파크! 시노부 힘내! 그렇지! 오늘 시노부가 힘을 내느냐 못 내느냐에 따라서 승패가 갈린다. 지금 여기서 대시 타이밍 정확하죠? 패턴이었어요. 강공 깔고 평타 두 대 오이까지. 안 죽을 것 같다. <laughs> 삼 게이지인데 왜 이렇게 데미지가 안 나오는가. 기리사그! 괜히 날린 기분이야. 캔슬하고 네즈코 맞고. 그렇지! 노렸다! 나이스! 대시 들어갈 만한 타이밍이라고 봤는데 이게 아니었나요? 아, 이게 아니었어요. 한 대 병력, 한 대 병력, 한 대, 두 대, 세 대 병력. 어, 어, 너무 무서워. 와, 이거 조졌다. 오, 병력 일섬 오겠지? 병력 일섬. 아, 막았어야지 빠킹아. 피하려고 하니까 진 거야. 가자 시노부. 잡아. 어, 어, 게이드? 아, 이게 늦는다고? 캔슬됐어. 젠장. 시노부 가자. 시노부가 하는 게 없어. <laughs> 요건 대충 막타를 때리는 게 좋을 것 같죠? 여기까지만. 시노부 이 타이밍? 호호. 네즈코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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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깨! 나이스. 시노부 퍼 올려줘. 그렇지.
아, 이 타이밍이라고 봤는데 이럴 수가.
ここは私がやりましょう。
시노부가 막아줘야 된다. 오케이, 한번 막아줬어. 호호, 무서워요.
してください。
나이스. 그렇지. 위험했다. 호. 아, 이분 잘하는데? 멋있게 하네. 강공.
ここは私がやりましょう。
신호 깔고 가드 깨요. 나이스. 내려 찍고.
このままどこまでも。
벽에선 이 콤보 안 쓰는 게 좋은데 데미지 아픈 콤보를 몰라.
ここは私がやり ましょ
나이스. 시노부 끊었다. 아니, 네즈코. 하지만 당해버렸네. 어, 저 일 타만 하고 하는 거 되게 괜찮다. 오케이. 시노부! 잡아! 오케이. 좋아 좋아. 이제 여기서 맞아주지만 않고 맞아줬네. 죽었다. 개망.
う。注意してください。
어, 쉣! 시노부가 힘을 내줘야 돼. 네즈코 막아. 병력일섬 조심. 병력일섬, 병력일섬. 다시 병력일섬. 나이스! 어디가? 아! 어디가? 아! 아, 저거 딴 건데. 아, 너무 아쉽다. 수고하셨고요. 좋아. 처음 보는 렌고쿠다. 자, 이 사람을 마지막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가드 뚫, 가드 뚫을 수 있나요? 오케이! 아, 아, 이런. 시노부! 또 한 번 뚫게 해줘. 가드 뚫어! 오케이. 대신 무지성으로 막아버리기. 강공. 콤보 좋아요. 그래서 일단 호흡 게이지 모아주고 저돌맹진! 그 저돌맹진 너무 찰진 것 같아. 일단 공중으로 올리자. 올리고 바닥 찍고 들어오면 패링. 아하, 타이밍이 늦었구만. 기억만상 너무 아파요. 어우, 내 체력. 강공은 내가 늦게. <laughs> 이건 늦게 하는 쪽이 유리하기 때문에. 자, 늦게 눌러서 이겼죠? 좋아요. 다시 강공, 강공대전. 아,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좀 재밌게 하시는데. 강공! 저돌맹진 때려주고 시노부 깔고 들어갑니다. 아니, 이럴 수가. 아니, 이럴 수가. 나도 막아내고 저돌맹진을 보여주지. 막아내고 저돌맹진. 아, 아흠. 형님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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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파요. 하지만 저돌맹진 한 방이면 가드가 깨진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요. 저돌맹진! 아! 어디가? 간다. 대시. 오! 오이 쓸라나? 오이밖에 없는데 이거는? 야, 이걸 이렇게 강제로 이은다고? 나이스. 좋은 콤보였다. 대박. 강공샷 시노부! 아! 렌고쿠 형 살려줘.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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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프게 때리는 거 아니냐고. <laughs> 제 체력 오메! 오케이 역전 아니야 이거? 가능성이 있는가? 잼돌맹진이라면 가능할지도. 아 쉣! 평타 때려주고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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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한 번의 기회가 온 것 같아요. 어! 어, 제기랄. 기회는 개뿔. 물방 한 방에 죽는구만. 파크 캔슬. 좋아요. 파크 캔슬. 그렇지. 용소. 위험하다. 물방아 조심. 물방아 오고. 와, 대박. 어, 이거는 좀 어려운데? 빡세네. 와, 뭐냐? 살아있네. <laughs> 쩌네. 시노부. 잡기가 안 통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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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따라가고요. 또 따라가고. 나이스. 잘하면 이길지도? 저돌맹진 어디가? 이 단계 가자. 이걸 하면 답이 있어. 이걸 하면 답이 있어! 저돌맹진 한 방이면 죽어! 그렇지! 저돌맹진! 믿고 있었다고! 시노부로 끊어주고요. 대시에다가 잡기. 한 번 더 패링할 수도 있으니까. 자, 패링 좀 조심해주면서. 패링 괜찮아. 시노부. 상승겸천 조심. 오케이! 때려주시고 강공 저돌맹진! 호흡 게이지 모아줘. 튕겨. 염호 막으면은 다음 기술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주시고 용소 막아주시고. 와우! 어, 잘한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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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시노부! 이건 조금 어렵지 않나요? 기업만상 딱 한 대만 막으면은. 와, 잡기? 미쳤네. 어, 기업만상이 올 것 같아.
準備は整ってます。
기업만상 막는 순간 죽는 거지? 아! 늦었어. 아, 빨리 했어야 되는데. 죽었네? 어, 안 죽었다. 나이스. 기회 기회 기회. 할 수 있을지도 몰라. 가능할지도 몰라. 저돌맹진! 저돌맹진! 일단 바꿔주시고.
てください。
태그!
ここは私がやりましょう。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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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돌! 저돌맹진!
頑張ってくださいね。
저돌맹진!
ここは私がやり
아, 나이스! <laughs> 자, 막판다운 짜릿한 긴장감이었네요.
頑張ってくださいね。
자, 오늘 이노스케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